구독해. Yes! 오키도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드디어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제 시월 이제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간단히 이제 이용 후기 리뷰를 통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어, 우측에 보시면 이제 상점에 이제 마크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밤타워 팩인데 폭탄타워 팩. 그래서, 어, 폭탄타워 이 레벨, 골드는 사백 골드, gem은 천이백 gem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요. 삼 년 동안 이제 COC 하면서 이제 처음 보는 그런 패키지, 이런 상품, 아니, 패키지 상품인데 상당히 제가 봤을 때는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gem 주지, 골드 주지, 폭탄타워 이 레벨까지 제공을 해서 주니까 상당한 그 이득이고, 요즘 말로는 개이득이죠. <laughs> 개이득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어차피 한정판 리미티드니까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뭐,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원래는 현질 잘 안 하는데 이와 같은 메리트가 있어서 어차피 테스트 할 겸 한번 구입을 제가 한번 해보고요. 음, 내용을 보면 뭐 업데이트, 뭐 special pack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구글 기프트 이제 선물 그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구매를 할 거고요. 일단 구매를 해봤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고 이미 아시는 분도 있지만, 지금 이제 아까 패키지를 구매하면 이 레벨 폭탄 타워를 제공을 해주고 그 사백 골드를 추가로 준다고 했죠. 그 업데이트 되기 전에 max로 다 채워놨는데 그 사백 골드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오버가 돼서 천사백 골드로 이렇게 사백 골드가 그냥 주어지니까는, 제공이 되니까는 날아가는 게 아니니까 뭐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이득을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폭탄타워 이제 구매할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레벨 하나 만드는데 이백 골드나 들어갑니다. 이백 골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도 만만치 않고 일단 구매를 했는데, 아, 아, <laughs> 어디다 마땅히 지을 데가 없네요 지금. 어, 아, 짜증나게. <laughs> 아, 저 위쪽에다 공간이 있어 위쪽에다 지으면 되겠구나. 어, 위쪽에다 이제 폭탄타워 두 번째를 이제 지을 거고요. 한 대로 좀 모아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어, 간단히 이제 알려드릴 건 있는데, 이제 폭탄 타워 업글 비용이죠. 그래서 업글 비용 일 레벨 이백 골드, 이 레벨 삼백오십 골드, 삼 레벨 오백 골드, 사 레벨 칠백 골드고요. 마지막에 <laughs> 오 레, 오 레벨은 천 골드나 들어갑니다. 천 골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업글 하실 때 이제 참고해 보시고요. 자원통을 탈탈 털어야겠네요. 음, 이번에 그 이제 유닛, 유닛이랑 이제 방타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죠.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일단 마법사 wizard를 이제 칠 레벨로 이제 능력치가 늘어났죠. 그래서 마법사가 칠 레벨로 추가가 되었고, 어, 디피에스 같은 경우 백팔십오에서 십오 디피에스가 추가가 되었고, 에이치피는 백칠십오에서 십오, 십오가 추가가 되었고요. 다음에 생산 비용은 사천에서 오백 엘릭서가 추가가 되었고요. 다음에 트레이닝 시간은 삼십 초, 최대 엄청나게 좀 빨라졌죠. 그리고 업그레이드 비용은 팔백오십 엘릭서가 들어가고 기간은 십사 일이 들어가니까 그 이제 업그레이드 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실 건 이제 드래곤 이제 오 레벨인데, 어, 데미지가 H, 그 데미지를 먼저 보면 디피에스는 이백에서 이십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는 이천오백에서 이백이 추가가 되었고, 그 다음에 그 훈련 비용은 삼만 칠천오백 엘릭서로 뽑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훈련 시간도 이제 드래곤도 엄청나게 시간이 단축이 되었습니다. 삼 분에 한 마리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몇십 분이 걸려서 뽑았는데 엄청난 시간 절감을 혜택이 되었고, 다음에 그 업글 비용은 칠백 엘릭서입니다. 어, 생각보다는 금액이 많이 안 들어가네요. 지금 칠, 그 오 레벨 업글 하는데 엄청나게 이제 비용이 싸졌고, 기간은 십이 일 동안 업그레이드가 되-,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그리고 다음에 보실 건 이제 베이비 드래곤인데, 간단히 이제 베이비 드래곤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사 레벨은 이제 십 홀에서 이제 쓸 수 있죠. 십 홀에서 쓸 수 있고, 디피에스는 백오, 에이치피는 천오백, 다음에, 어, 오 레벨 드래곤은 십, 십일 홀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디피에스는 백십오, 에이치피는 천육백이니까, 음, 사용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저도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겠지만 뭐 업데이트 하기 전에 클랜상도 이렇게 꽉꽉 다 채워놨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장벽 그 이제 설치할 건데, 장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패치해서 총 스물다섯 개의 장벽이 주어집니다. 스물다섯 개가 추가가 되면서 이제 총 삼백 장벽이 되면서 방타를 좀 더 견고히 에워싸고 이제 적으로부터 음, 자원이라든지 이렇게 보호할 수 있도록 그 장벽을 효율적으로 설치를 하셔가지고 좋은 배치를 꾸미실 거고, 좀 이따 보시면 저도 이제 배치를 새로 만들 건데 배치도 하나 이렇게 공개를 해드릴 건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그 장벽을 이제 만드는 동안 보니까 그 상점에서 새로운 그 표시가 떴길래 보니까 타운홀 그 십일 팩이 또 있네요. 하나 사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백오십, 음, 어, 천, <laughs> 천오백 골드, 천오백 엘릭서를 주고 이천오백 잼을 제공합니다. 어차피 저도 테스트 할 겸 구매를 해봤는데 기존처럼 패키지라서 그냥 자원이 오버가 되면은 제공이 되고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버가 되면서 이렇게 그냥 알아서 자원통에 채워주니까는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참고하시고, 음, 다음은 제가 이렇게 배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기존에 쓰던 배치에서 개량을 좀 시켰죠. 개량을 좀 시켜가지고 좀 더 견고하게 이제 적으로부터 이제 자원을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티 레이아웃으로 만들었고요. 어, 일단 뭐 배치라는 게 다 그렇다시피 무적 배치는 없습니다. 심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배치를 만들었고, 어, 폭탄 타워랑 이제 잡음이랑, 어, 임페를 한데 묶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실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간단히 좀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폭탄 타워랑, 어, 이제 잡음이랑 임페를 한데 묶은 이유는, 어, 이렇게 유닛이 들어올 때 그 임페에 얻어맞으면 피 회복이 안 되죠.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는 폭탄 타워에 이제 밟으면 폭발 데미지가 입죠. 그리고 그 다음엔 잡음에 데미지를 입거나 아니면 역순으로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와도 힐링 스펠을 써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래서 반파라든지 이렇게 어느 정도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티 레이아웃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실 건 이제 훈련소 유아이가 개편이 되었는데 아예 한, 하나로 통합이 되어 버렸죠. 통합이 되어 버렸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유저 편의를 위한 그런 유아이로 이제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보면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필요한 유닛을 앞으로 당겼다가 왔다 갔다 페이드 시켜가지고 먼저 필요한 유닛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같은 경우는 클랜전 할 때도 필요한 유닛을 주려면 기존엔 다 지우고 새로 만들어서 새로 이렇게 도네를 해줘야 되는데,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필요한 유닛을 이제 앞에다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엘렉트론 유닛을 이미 만들어진 유닛을 안 지우고도 그냥 바로바로 원하는 대로 요청 들어오는 대로 리시브 오는 대로 그냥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이렇게 페이드하는 과정에서 버그가 있는데 어, 버그 영상은 제가 따로 공개를 안 해드립니다. 왜냐면 제재가 될 겁니다 아마. 왜냐면 그 내용 약관에도 있습니다. 보면은 그 버그 악용하는 이용자 같은 경우에는 게임사 입장에서 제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가 다 게임을 할 때 약관에 다 동의를 했습니다. 버그 악용은 정말 안 쓰는 게 좋겠고, 그리고 이 버그 악용이라든지 뭐 시물이라든지, 시물에서도 뭐 클랜전에서 상당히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진짜 좀 혐오할 정도로 이제 싫어하고, 뭐 유저들끼리 공평한 클랜전을 치러야 되고 공평한 파밍을 해야 되는데 부당하게 이익을 취하는 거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버그나 시물 같은 경우는 사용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스펠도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유닛, 아니 자기가 필요한 스펠, 그 다음에 지원한 뭐 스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동 페이드를 시켜가지고 먼저 뽑아가지고 지원해주면 되니까 정말 좋은 패치고, 기존 같은 경우 아예 싹 지우고 다시 뽑아야 되는 그런 애로사항이 정말 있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 좋은 기능 못 쓰지 마시고 꼭 쓰시길 바랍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 이제 빠른 훈련인데, 어, 밑에 보시면 한글로 제가 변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취향에 맞게 이렇게 변경도 가능하니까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언어는 제가 예전부터 이제 COC 처음에 나올 때는 이제 한글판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영문이 좀 더 편해서 영문으로 제가 이렇게 쓰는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글로도 변경은 가능하니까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따로 설정을 해서 변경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상 한번 통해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소셜, 이제 친구방이 생겼죠. 친구 맺기, 친구 맺기가 생겼는데, 보시면 친구, 친구 요청, 친구 찾기가 있는데, 음, 이렇게 친구 요청 들어온 거 보면은 이 사람 이제 닉네임, codename하고 이제 어느 소속인지, 그 다음 레벨이라든지 간단히 이제 프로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친구 요청이 들어오면 수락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제 친구 태그, 이제 코드, 이제 코드를 적어가지고 친구 찾을 수 있는 거 등록을 할 수 있는 거니까는 요 기능까지 참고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공략 영상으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세요.